안녕하세요. TV 똥덩이. 예, 저 분노 조절로 이제 계속 육 부, 분노 조절 육 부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민동필이고요. 자, 요 프로그램은 밴쿠버 중앙일보와 그리고 PonderEd 제 회사에서 합작으로 해서 함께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인간에게 인간의 분노, 인간의 감정으로서의 분노죠. 예, 분노는 나 자신에 대한 겁니다. 나 자신, 그 중에서도 나 자신의 능력, 그 능력 중에서도 어떤 능력이냐? 두뇌 능력, 사고력이죠. 예. 이것에 대한 분노, 이러한 감정들. 그러니까 치, 그 기쁨도 마찬가지예요. 이, 이, 얘기를 하다가 어, 내가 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했더니 아, 이 문제가 풀렸네? 야, 내 두뇌가 이런 것도 할 수 있구나 라고 했을 때, 이때의 그런 어떤 칭찬과 기쁨, 이거는 인간의 감정에서 오는 칭찬과 기쁨이에요. 왜? 나 자신에 대한 거기 때문에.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동물적인 분노, 이거는 말 그대로 외부에서 찾는다 그랬죠. 이거는 그래서 제가 이제 예를 든 게 바로 그거죠. 학생들이 수학을 예를 들면 아무리 내가 여기서 공부를 잘해가지고 백 점을 맞아도 이 학생들은 사고력의 관점, 성적은 뭐 따라갈 수 있을지 몰라도 사고력의 관점에서 이 영재라고 해야 될까요? 예, 천재 아닙니다. 수학 잘한다고 천재 아닙니다. 이 천재는 급이 다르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이거는 영재, 지금 여러분들이 들어보는 뭐 수학 영재니 뭐 이런 무슨 영재니 영, 아, 저 천재니 다 영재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천재는 완전히 다른 사고의 차원이에요. 예. 그래서 이 영재들도 뚫고 올라가, 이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 영재는 스스로의 사고력을 계속 키워가요. 분노해가면서 스스로 칭찬해가면서 계속해가면서 내 사고를 키워가니까 이거를 사고력을 통해서 이러한 문제들을 풀고 새로운 것을 찾아나갈 확률이 더 커지는 거죠. 여기는 어떻죠? 열심히 외워서 했는데 안 돼. 했는데 성적 안 나와. 그럼 화나고 짜증내고 성적 나오면 기뻐하고, 이거는 말 그대로 그 왜 양은 냄비 금방 뜨거워졌다 금방 식는다는 얘기 있죠. 그것처럼 팔딱팔딱 뛰는 그런 그 갓 잡아놓은 생선처럼 이렇게 들쑥날쑥한 거는 이거는 동물적 두뇌예요. <clears throat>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능력으로 올라올 수 있어야 실제로 인간의 분노, 인간의 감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인간의 감정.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과연 어느 쪽의 감정이 더 많은가? 그래서 이쪽이 많으면 조금이라도 있으면 이쪽을 발달시키는 방향으로 나가면 돼요. 왜? 조금이라도 있다는 얘기는 이거는 내가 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사람들이 포기해요. 여기서. 왜? 어렵거든요. 이게 어려워요. 쉽지가 않아요. 사고력을 통해서 어려운, 예를 들어서 진짜 수학 문제가 하나 난제가 있는데 이걸 푸는다. 그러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계속해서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그래가면서 거기서 방법을 찾아야 돼요. 저는 스티브 잡스는 천재 수준으로 봐요. 스티브 잡스가 어떻게 했죠? 폰트, 그 필체를 가지고 컴퓨터에 접목시켰죠. 이게 제가 말로서는 쉽게 얘기를 하지만 이게 쉬운 작업 아니에요. 왜냐하면 필체라고 하는 거는 이게 구부러지는 게 다양해요. 저 같은 경우는 막 말 그대로 개발세발인데, 컴퓨터는 대신에 과거에 있던 컴퓨터는 이렇게 돼 있어서 기역이면 기역 이렇게밖에 못했죠. 그래서 이거를 일로 집어넣으려면은 말 그대로 해상도를 높여가지고 픽셀이라고 하는 걸 늘려야 돼요. 그런 다음에 그 모양들이 들어갈 수 있게 픽셀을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개발을 할 때까지, 이 사고에서부터 이거를 개발할 때까지는 엄청난 거예요. 근데 여기는 여기서 이 사고까지 필요도 없어요. 왜? 여기는 스티브 잡스가 스스로 그 필체라고 하는 것과 컴퓨터를 연결시키겠다는 사고를 만드는 거예요. 이게 천재적 사고의 시작이거든요. 물론 천재적 사고에서 중에서도 가장 낮은 수준의 시작인데, 여기는 뭐죠? 영재들은 주어진 것만 하면 돼요. 주어진. 예를 들면은 바이올린은 바이올린을 주어진 상태에서 잘 켜기만 하면 돼요. 스티브 잡스처럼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내면서 고민해가면서 새로운 걸 창조할 필요가 없어요. 수학 문제도 주어진 걸 잘 풀면 돼요. 그러니까 영재 수준이라는 거예요. 수학 문제, 그 실제로는 문제가 주어진 걸 푸는 것. 여기는 문제를 자기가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그 내가 찾아간 것. 이게 이제 천재적인 수준의 시작이지만, 물론 천재적인 수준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사람의 천재적인 수준은 말 그대로 시작. 네. 그 레벨이 이제 요거 말고 한 단계가 더 있는데, 아인슈타인이나 뉴턴의 그 천재적인 사고는 이 사람도 넘어서기 어려운 그런 천재적인 사고라고 보시면 돼요. 네. 어, 뭐 스티브 잡스가 그걸 넘어서진 그 사람, 이제 아인슈타인이나 뉴턴 같은 사람들을 넘어서진 못했으니까요. 예. 자, 어쨌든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영재와 천재의 구분은 뚜렷해요. 예.
영재는 수학 문제 주어진 거를 어떻게 하면 잘 풀어낼 수 있을까를 얘기하는 사람들이고, 실제로 천재는 문제거리를 내가 창조해서 내가 만들어가면서 내가 풀어가는 사람들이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간단하게. 어쨌든 이 두 가지를 구분을 하시면 이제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될 게 바로 이거예요. 여기는 같은 욕심이에요. 그리고 욕심을 통해서 만족을 얻고자 하는 욕심이에요. 그런데 여기도 똑같이 욕심이죠. 욕심은 욕심인데 무엇이죠? 어떤 욕심이죠? 여기는 내 자신의 능력을 늘리기 위한 욕심이에요. 두 가지가 차이가 천지 차이예요. 예. 내가 외부에서 오는, 내가 외부로부터 어떤 것을 가지고 싶다, 어떤 것을 내가 그 통해서 만족을 해야 되고, 어디 가서 놀아야지 내가 만족을 해야 되고, 어디 여행을 가야 만족을 하고, 이거는 동물적 욕심이에요. 예. 그러니까 개소와 다르지 않아요. 않은 욕심이에요. 이런 욕심은 나 자신을 발달시킬 수 있는 욕심이 아니라 이 속에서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그러다 보니까 분노가 표출되면 뭐 연예인이나 이런 사람들이 필요하죠. 내 분노를 표출시켜 줄 수 있는, 대신 대리만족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그런데 여기는 뭐냐, 대리만족이라는 그런 단어가 없어요. 대리만족 말 그대로 개나 줘버려요. 이거는 그냥 개나 주면 돼요. 이쪽에 있는 사람들. 여기는 내가 내 삶을 살아가면서 만들어가면서 말 그대로 내 만족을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차원이 다르죠. 네. 그러면 여기서는 폭발할 이유가 별로 없어요. 스스로에 대한 분노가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을 해코지하거나 길거리 가가지고서는 뭐 저희 묻지마 폭행 이런 거 나올 이유가 없어요. 왜? 이건 내가 안고 있는 문제지 다른 사람이 안고 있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네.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지으면서 제가 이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분노를 조절할 수 있는가? 일단 첫 번째, 여러분들이 첫 번째는 확인하셔야 될 게 내가 가진 동, 분노가 분노의 종류 확인을 하셔야죠. 예, 뭐냐? 동물적인 분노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간단해요. 일기 쓰는 겁니다. 일기를 쓰던 아니면은 내가 그 누군가의 대화를 할 때, 예, 누군가 대화를 할 때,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 일기를 쓰던 아니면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말 그대로 이거예요. 쭉 써놓고 내가 화났다, 무엇 때문에 화났는지 이유를 쓰는 거예요.
아니면은 뭐 아예 그, 그 뭐죠? 요즘 그 셀폰 휴대전화나 뭐 이런 거에 그 기록이 잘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비디오를 찍든지 아니면은 뭐 그렇게 해가지고 기록을 남겨가지고 살펴보면서 이유를 쭉 적어요. 왜 화를 냈었는지. 이야기 속에서 내가 이유를 얘기를 하면 그 이유에 대한 걸 쭉 적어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할 때 어떻게 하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이유, 아, 이건 아까 말씀드린 게 아니죠. 지난번 강의에서 말, 지난번 티비 똥똥이에서 말, 방송에서 말씀드렸나? 예, 그랬던 것 같네요. 그게 뭐냐면은 여기서 이유를 적고 그 다음에 이유를 바꾸는 거예요. 강제로 이유를 바꾸기. 어떻게 바꾸느냐? 여기가 너 때문에, 뭐 이 환경 때문에, 뭐 조건이 이래서 이런 거였다면 나는 여기서 왜 어, 이러한 방법을 찾지 않았을까? 나는 여기서 어떻게 하면 이러한 상황을 넘어갈 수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내가 방법을 찾는 그러한 그 이유로 바꾸는 거예요. 예, 방법을 찾을 수 있는 이유로. 자, 이게 뭐냐? 이게 바로 여기에서 이 한 단계 올려서 인간의 두뇌에서 오는 인간으로서의 분노, 인간의 분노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분노로 바꿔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인간의 분노로 바꾸면 여기에는 하나하나 다 이유가 이제 나의, 나로 되돌아오겠죠. 내가 그때 그럼 왜 무엇 때문에 이랬지? 이유를 찾는 거예요. 질문을 할 때. 예. 그런데 이 이유를 찾는 게 쉽지가 않아요. 왜일까요? 왜라는 질문에는 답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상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은 음, 저기로 가셔야 돼요. 그 제가 이야기하는 그 제 웹사이트 가시면은 ponder, kr dot pondered dot ca에 딱 들어가면 거기에 그 공부 방법, 실제로 사고력을 쌓는 공부 방법, 그, 저, 뭐죠, 어, 창조적 사고를 할 수 있는 방법과 이제 그 아직 올리진 않았는데 이제 그거 곧 올라갈 거예요. 그 예제, 예제는 있네요. 그, 저, 뭐죠, 거기에 들어가서 이제 좀 체계적으로 훈련을 하셔야 되는데, 그것 말고, 예, 그것 말고 이제 여기서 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그게 뭐냐? 아, 요걸 아주 지우고 말씀을 드리죠. 자, 그게 뭐냐? 일단 이유를 다, 이유를, 아, 이유가 아니라 이유를 묻는 질문. 예. 이유를 묻는 질문을 다 적었잖아요. 예, 요거는 제가, 어, 다음번에 또 나올 이야기니까 여기서 뭐 굳이 정정은 하지 않겠습니다. 예. 이유를 묻는 질문. 왜 내가 여기서 이랬을까? 왜 내가 여기서, 어, 무엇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을까? 이렇게 쭉 해놨죠. 자, 이렇게 하고 나면 답을 찾는 방법.
어, 요, 여기 안 보이네요. 예. 답을 찾는 방법. 요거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답을 찾는 방법 한 가지 있어요. 뭐냐? 첫 번째, 기록을 남겨놓으세요. 요거는 이 밑에서 하셨어야 되는 일이에요. 그게 뭐냐면은 사실상 그 비디오로 촬영을 하든 내가 아이를 대할 때의 모습을 촬영하기 위해서 아이가 저, 저, 뭐죠, 집에 올 때쯤 되면은 카메라를 준비해 가지고 쭉 촬영을 해놓든 뭐 이래 가지고 답을 찾, 이 기록을 해놓는 거예요. 또는 내가 그때 일기, 일기가 이때 쓰는 이, 이, 것 중에 하나죠. 일기를 자세하게 그날 어떤 일이 있었는지 다 적어 놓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요거를 왜라고 하는 질문까지 하고 나면 한 일주일 더 접어뒀다가 그 다음에 이 일기를 꺼내놓고 한번 다시 보는 거예요. 읽어보는 거예요. 읽어보면서, 읽어보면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분석을 해야 돼요. 네. 여기서 내가 왜 이랬지? 어, 이거는 이렇고, 이거는 이렇고. 그래, 그러면 여기서 화를 낸 이유가 내가 이런, 이러이러해서 그런가? 어, 그러면은 이, 저희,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친구랑 만났는데 친구가 다퉜다 그러면, 그래, 이 부분에서 나는 친구한테 이렇게 했는데, 이 부분에서 그러면 내가 친구한테 이렇게 했을 때는 내 생각엔 친구는 이럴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랬는데, 진짜 친구가 그런 생각에서 나한테 이렇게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오면서 가, 그 가정을, 가설을 세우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뭐 이것이 환경이었다면 환경은 분석하기가 쉽죠. 예, 객관화되어 있으니까. 친구였다면 친구한테 물어보면 되죠. 그래서 질문을 할 수 있도록, 예, 질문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면 됩니다. 바로 이게 여러분들께서 이 분노를 말 그대로 동물적 분노를 인간적 분, 인간의 분노로 승화시키고, 인간의 분노를 승화시킨 다음에 주, 저, 답을 찾을 수 있도록 왜 그랬는지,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는지를 찾아갈 수 있는 가장 유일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동물적 분노가 너무 꽉 차 있으면 뭐 공연을 보러 가시다든가 축구 경기나 뭐 이런 스포츠 운동 경기를 보러 가셔가지고 그냥 한번 터뜨리고 오세요. 네. 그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지, 이게 공, 여기는 실제로 두뇌를 사용해서 가는 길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이것을 다 할 수 있다고 저는 이야기를 하지는 않습니다. 또 할 수도 없고요. 그리고 노력이 엄청 필요합니다. 예, 이 이야기도 이제 뭐 후에 뭐 이야기가 계속 되겠는데, 어쨌든 자, 분노 조절에 대한 이야기 오늘, 어, 조금 급하게 마쳤습니다. 시간이 넘어가서. 네, 분노 조절에 대한 이야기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 어, 제가 기억이 나면 연예인들과 그 운동선수들에 대한 이야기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